응?
아니,
로제 죽었는데?
끼요.
이거 유도가 하나가
튀었어? <laughs>
아, 저희 벌써 알렉산더 보, 본 거예요? 아, 대박.
저거 잘못 누른 것 같은데.
역시. 칠, 팔.
그 다음에 뭐야, 중앙에 뭐야, 중앙에 뭐야.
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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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heal up하고, 그 다음에 맨일 맨탱 좌, 왼쪽.
어? <laughs> 나 이제 웜을 넘겼으니까 이제 금방이야, 금방.
예스님이 그냥 잘못 누른 거긴 한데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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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렉 얼굴 보러 갑시다. 응?
나 주황색이야.
저 완료. 파란징 들어와, 파란징. 진니님 오셨고, 주황징 들어오고, 오케이, 보라 가고, 수돌, 오케이.
모기 나한테 와, 나한테 와, 모기 나한테 와.
나 녹색이구나.
무섭게 왜 그래?
남의 거 보다가 내 거를 못 볼 뻔했어. <laughs> 어, 좀 쉬어야겠다, 좀.
컷 해야 될 것 같아.
나 날개 피고 있을게. 딜 열심히 해.
됐다.
화이팅!
들어가요.
화이팅! 너희의 사기를 끌어올려줄게. 내가 힘내라. 우리 존재 화이팅!
똑같음. 아, 하지 마.
알았어. <laughs> 알았어.
<laughs> 웃기지 마, 웃기지 마.
알았어. 오케이.
오케이.
<laughs> 넘기자, 제발.
뭘, 헐, 넘,
벌써 막트 시간이야, 우리.
열두 시 반까지 안 해?
아, 맞네.
저 주방 컷.
긴장감을, 예, 좀 주기 위해서, 예, 일부러 그런 거예요. 예, 알죠? 제 맘 알죠?
아, 막 들어간 게?
막, 막, 막트라는 마음가짐으로 매 try를 임하도록 합시다, 우리.
헐.
왜요?
응? 응.
내가 너무 세가지고.
아, <laughs> 오케이.
그려.
아, 너무 빨리, 너무, 빨, 쫄이 너무 빨리 그거 됐어.
진님은 거의 쫄 깎는 노인이죠.
어? 아, 미안.
칠 번 팔 번 하고.
응? 가자. 막트냐? 이러면?
아무튼 오케이.
오케이.
후, 제발.
음.
응? 아, 너무 아까운데? 한 턴만 더 하면 안 돼? 찐막, 찐막, 찐막. 아니, 알렉산더 얼굴이라도 봐야지. 우리 진도 수준이 있는데, 그래도. 안 돼!
아, 수요일에 하자.
그래요.
아, 수요일에요?
그래, 우린 연장 근무 효율이 안 좋으니까 어쩔 수 없다.
우리, 아, 맞아.
<laughs> 어쩔 수 없다, 이거.
진짜 딱 그, <laughs> 다, 다 그게 있는 것 같아.
연장에, 연장 시작만 하면 그냥, 어.
뭐, 어.